안녕하세요. 기능의학의사 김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비타민 D만 먹으면 혈관이 망가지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비타민D 저항성에 대해서도 자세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타민 D만 먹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칼슘을 이제 보충하기 위해서 또는 이제 비타민 D의 다양한 기능을 위해서 비타민 D를 이제 고용량으로 섭취할 수가 있는데요. 이 비타민 K2 없이 비타민 D만 고용량으로 많이 먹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동맥경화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제 왜 그런지 한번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제 중요하게 등장하는 이제 단백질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꼭 아실 필요는 없는데 비타민D 부작용하고 관련해서 이 MGP라고 하는 matrix Gla protein이라고 하는 MG 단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단백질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냥 MGP라고 하는 단백질이 있구나 하고 이렇게 살짝 기억해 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세포에서 이제 <clears throat> 세포 안에 핵에서 이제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 이게 MGP라고 하는 단백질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런 단백질을 만드는 것을 이제 비타민 D가 MGP라고 하는 단백질 생성을 촉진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성된 많이 만들어진 MGP라는 단백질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나오게 된 다음에 비타민 K2가 MGP를 이제 활성화시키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단백질이 있는 상태뿐만 아니라 이 MGP라고 하는 단백질이 활성화되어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비타민 K2입니다. 그래서 요 MGP가 이제 여러 군데 이제 혈관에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활성화된 MGP는 혈관에 있는 칼슘을 빼내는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칼슘을 빼내 가지고 뼈로 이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동맥경화의 원인 중에 하나가 이렇게 활성화된 MGP라고 하는 단백질이 부족해 가지고 생기는 것이 바로 혈관의 노화, 혈관의 딱딱해지고 좁아지는 것이고요. 이것도 이제 뼈로 이제 이동을 하지 못하게 되니까 골다공증도 이 MGP가 활성화가 되지 않으면은 골다공증도 더 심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활성화되지 않은 이 MGP는 오히려 동맥경화를 악화시킬 수 있고, 그리고 뼈도 골밀도도 더 떨어뜨리고 뼈의 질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MGP라고 하는 단백질이 비타민 D를 통해서 생성이 되지만 K2가 부족한 경우에는 활성화되지 않아서 오히려 동맥경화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만 단독으로 먹게 되면은 이제 혈관이 오히려 나빠질 수도 있고요. 그런 것을 완충 작용을 하고 그리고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비타민 K2를 같이 먹어야 됩니다. 요 점을 꼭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비타민 이제 그러니까 항상 우리 영양소는 단독으로 한두 가지만 이렇게 고용량으로 먹는 경우에는 이제 부작용 같은 게 생길 수 있거든요. 특히 비타민 A, D, E, K2는 이제 지용성 비타민이고 잘못해서 합성 비타민으로 먹는 경우에도 문제가 될 수 있고, 너무나 이렇게 한쪽 수치만 올라가게 되면은 예기치 못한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용성 비타민은 A, D, E, K2 동시에 섭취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균형이 상당 밸런스가 중요하죠. 그래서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죠. 이제 그거는 소장에서 흡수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고, 비타민 K2는 이렇게 들어온 칼슘을, 혈액으로 들어온 칼슘을 뼈나 치아로 칼슘을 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제 그 중에 하나가 그 아까 MGP라고 하는 matrix Gla protein이라고 하는 이 단백질을 활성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K2가 혈관이나 기타 조직에서 칼슘을 빼내면은 비타민 A가 소변으로 이 불필요한 칼슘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칼슘을 열심히 빼냈는데 몸 밖으로 배출하려면은 거의 소변으로 배출을 해야 되는데 비타민 A가 부족한 경우에도 이렇게 칼슘 배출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D 하나만 딸랑 드시는 것보다는 D만 드시는 게 아니라 K2도 적당히 보충을 하시고 비타민 A도 보충을 해서 만에 하나 생길 수 있는 한 가지 영양소로 인한 과잉 복용으로 인한 그 부작용을 상쇄시켜 줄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효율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비타민 A, D, K2를 같이 드시는 것이 비타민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은 이제 비타민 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골세포에서 우리 이제 골다공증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뼈를 만드는 세포죠. 조골세포. 그래서 뼈를 만드는 세포에서 오스테오칼신이라고 하는 이런 물질을 분비를 하게 되고, 이 오스테오칼신이 이제 불필요한 칼슘을 소변으로 배출을 시키고요. 그리고 이제 활성화 안 된, 아까 K2에 의해서 MGP가 활성화된다고 했는데 활성화 안 된 MGP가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 비타민 A도 잘 보충을 해야 되고요. 비타민 D는 이제 소장에서 칼슘 흡수 증가시키고 조직에서 MGP 생성을 촉진을 하고요. 그리고 조골세포에서 뼈를 만드는 그런 호르몬 역할 같은 것을 하는 오스테오칼신을 분비시켜 가지고 뼈를 이렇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골다공증 환자 중에서 이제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이제 오스테오칼신이라고 하는 이 골대사 관련된 물질을 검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타민 E 같은 경우에는 항산화제로 작용을 해서 파골세포, 뼈를 부수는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자극하는 염증 사이토카인 인터루킨 1과 6를 억제해서 파골세포 작용도 억제를 해서 뼈가 좀 튼튼하게 유지될 수 있게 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항산화제로 작용을 해서 혈관 속에 있는 활성산소도 제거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타민 K2는 아까 MGP를 활성화해서 석회화된 혈관에 칼슘을 빼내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오스테오칼신을 또 활성화해서 칼슘을 뼈로 치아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비타민 D가 칼슘에 중요하다고 해서 딸랑 하나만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A, D, E, K2를 조화롭게 균형을 맞춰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A, D, K2는 파골세포와 조골세포의 균형을 이루게 해서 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요 지용성 비타민 ADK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한 가지만 드시지 마시고요. ADK2를 같이 복용하는 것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A 따로 사고 D 따로 사고 E 따로 사고 K 따로 사고 이렇게 따로따로 구매하면은 비용도 많이 들고요. 먹기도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잘 찾아보시면은 ADK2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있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한 5000 IU, 그 다음에 D도 약 한 5000 IU, 그리고 5000 IU, 그 다음에 E는 한 400 IU, 그리고 K2는 한 250에서 한 500 마이크로그램 정도 구성되어 있는 요런 제품을 구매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원내에서는 요 제품을 환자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현재는 이제 품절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정말 강조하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비타민D 저항성에 대해서 알고 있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저항성 하면은 어디서 한번 들어본 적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당뇨 환자가 인슐린은 많이 나오는데 세포에 작용을 하지 못해서 인슐린 수용체에 문제가 생겨서 인슐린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인슐린이 작동을 안 하면서 혈액에 있는 혈당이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는 거죠. 즉 세포 속으로 인슐린의 작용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세포 안으로 인슐린이 못 들어가는 그런 상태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비타민 D 저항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D에도 작용할 수 있는 수용체, 비타민 D 수용체가 있는데요. 이제 비타민 D 리셉터라고 해서 이 수용체가 있는데, 이 수용체에 문제가 생기면은 어느 정도 적당한 양의 비타민 D를 섭취했을 경우에는 비타민 D 효과를 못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 이 저항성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 혈액 수치 확인도 중요하지만 비타민 D 수치가 충분히 섭취를 해서 혈액에도 충분히 한 30에서 5, 80, 100 사이 정도, 한 40 정도 유지했는데 이러면 충분한 거 아니냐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거든요. 왜냐면은 이렇게 비타민 D 수용체에 문제가 있으면은 혈액에는 비타민 D 수치가 높지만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서 비타민 D 결핍 상태랑 마찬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 결핍은 단순히 혈액 수치로만 하는 것은 한계가 있을 수 있고요. 특정한 사람에게는 이 비타민 D 수용체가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고 이것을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비타민 D 수용체가 이제 세포에서 만들어서 되는데, 이 비타민 D가 이제 들어가 가지고 이 수용체에 연결이 돼서 이제 세포 안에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수용체가 이렇게 반듯하게 잘 이렇게 Y자 모양으로 이렇게 잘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게 비정상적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는 수용체가 생성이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이런 경우에는 비타민 D를 제대로 세포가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비타민 D가 혈액의 수치가 높더라도 이렇게 수용체의 숫자가 부족하거나 모양이 비정상적으로 이제 기능을 못하는 형태로 바뀌게 되면 비타민 D 저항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타민 D를 이제 많이 먹으면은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데, 비타민 D가 이제 16.3일 때도 칼슘이 이제 9.7밖에 안 돼요. 대표적인 부작용이 비타민 D의 과잉 복용 부작용이 고칼슘 혈증이거든요. 혈액에 칼슘이 확 올라가는 건데, 비타민 D가 없을 때도 16.3이었지만 비타민 D가 이제 정상이 이제 30에서 100 사이잖아요. 근데 이 100 사이인데 120이 넘었는데도 칼슘은 그렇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가 아무래도 비타민 D 저항성이 있는 거고요. 이런 경우는 이제 부작용 생기기도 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효과를 보기도 어려운 게 바로 비타민 D 저항성입니다. 그래서 저항성을 충분히 반영한 상태가 이제 부작용을 고려할 수 있는 거지, 단순하게 수치만 높다고 해서 부작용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비타민 D 저항성, 이 내성을 기준으로 섭취를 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비타민 D 저항성을 해결하는 그 농도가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30에도 비타민 D 저항성이 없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120이 넘었는데도 비타민 D 저항성이 있어서 비타민 D 결핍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비타민 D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몸 상태가 지금 비타민 D 저항성이 있는지 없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타민 D 저항성을 확인하는 방법은 이제 부갑상선 호르몬 수치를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부갑상선 호르몬 수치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D가 세포 안으로 충분히 들어가고 있으면은 반대로 이 부갑상선 호르몬 수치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에서는 충분히 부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의미 있게 떨어지려면은 적어도 수치가 50 이상은 돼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50으로 만족한 사람도 있고 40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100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있고, 150으로 비타민 D가 올라갔을 때 이 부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는 것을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갑상선 호르몬 수치를 대략 한 20, 23.3이 이제 아래 3분의 1이거든요. 그 이하로 나오는 경우에 비타민 D 저항성이 없겠다. 그래서 대략 한 23 정도 수준으로 떨어지면은 비타민 D 저항성이 해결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 수치하고 이 부갑상선 호르몬 수치를 같이 비교를 같이 해보면서, 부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23 이하로 떨어져 있으면은 나의 비타민 D 저항성이 해결이 되어 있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조금 이따 저의 비타민 D 저항성 상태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근데 이런 검사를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루틴하게 하는 기능의학 의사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 검사가 궁금해서 검사를 받고 싶다고 해서 쉽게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런 검사를 하는 기능의학 병원을 따로 찾아야 되고요. 기능의학 병원에서도 이 검사를 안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병원은 하고 있고요. 그래서 비타민 D 저항성이 왜 생기느냐? 원인은 가장 큰 거는 유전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타고난 체질 유전자가 이미 비타민 D 수용체를 잘 못 만들고 기능이 떨어지는 약간 빈약한 비타민 D 수용체를 만들기 때문이고요. 그 외에도 환경적인 요인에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어떤 외부 균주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는 경우에, 그 다음에 중금속과 환경오염 같은 것들이 있는 경우에도 비타민 D 저항성이 생길 수 있고요. 노화가 되거나 그리고 햇빛 노출이 적은 경우에는 더 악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전적으로 유전자 자체가 고장이 나 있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 비타민 D 저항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high dose 고용량 비타민 D 요법에 관한 자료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비타민 저항성을 해결하는 방법은 그럼 뭐냐? 우리가 유전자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아까 바꿀 수 있는 요인 중에 중금속이나 환경오염을 개선시킬 수도 있고 햇빛 노출을 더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1차적으로 유전자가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비타민 D를 high dose, 고용량 요법을 해가지고 수용체가 숫자가 적기 때문에 양 자체로 밀어붙이는 그런 고용량 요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가면역 질환인 경우에 특히 다발성 경화증, 류마티스 관절염, 그 다음에 루푸스, 건선 관절염, 건선, 크론병, UC, 요런 강직성 척추염, 하시모토 갑상선염, 요런 질병에 따라서 추천하는 고용량 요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숫자들은 대략 1kg에 사용하는 하루 용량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환자가 이제 60kg라고 하면은 하루 비타민 D 용량을 쓸 수 있는 게 500으로 잡으면요, 500 곱하기 체중 60을 하잖아요. 그럼 3만 IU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한 달 용량이 아니고요, 하루 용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5,000도 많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환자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저항성이 있는 경우에는 3만 IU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량 요법으로 장기간 복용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게 5,000 IU하고는 또 느낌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5,000 IU 먹었을 때는 이런 부작용이 잘 안 생기는데 3만 IU도 이제 부작용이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간혹 고칼슘 혈증, 혈액에 칼슘이 너무 올라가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혼자서 단독으로 요 표를 보고 그냥 드시면 안 됩니다. 충분히 기능의학 의사와 상담을 하고 그 수치들을 모니터링을 하고 주의사항을 지키면서 해야지, 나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데 여기서 500, 1kg에 500 먹으라고 했으니까 하루에 3만씩 먹어야지, 이렇게 무턱대고 먹고 오시면은 이제 칼슘이 너무 올라가서 부작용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그 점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 혼자서 비타민 D 고용량 요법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비타민 D 수치와 저항성 상태를 저도 확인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비타민 D 수치가 한 72.3 정도 나왔었고요. 이게 부갑상선 호르몬이라고 그랬죠. 부갑상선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PTH, parathyroid 호르몬이라고 하는데 23.3이 나왔어요. 그래서 대략 23 정도 나오면은 23 정도, 뭐 기준치를 좀 넉넉하게 잡으면 한 절반 정도 잡을 수 있거든요. 한 40 이하로도 잡을 수 있고, 근데 기준치는 대략 한 23 정도로 잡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나오고 있어서, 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비타민 D 저항성이 심하지 않구나. 비타민 D 유전자가 잘 작동을 하고 비타민 D가 세포 안으로 잘 들어가서 효과를 잘 보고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심 있는 분은 요 비타민 D 수치만 검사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이 PTH 요거를 검사를 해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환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비타민 D가 93.7이에요. 그래서 과잉 섭취까지 넘어가기 직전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부갑상선 호르몬이 72.8로 여전히 높죠. 엄청 높죠. 그래서 기준이 23인데 너무 높아가지고 이 환자는 비타민 D를 더 늘렸습니다. 그랬더니 수치가 넘어가서 보니까 40으로 떨어지고 나중에는 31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 저항성이 이렇게 많이 좋아지고 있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주의가 필요해 봅니다. 이게 그 비타민 D를 막 15,000, 2만, 3만 이렇게 먹다 보니까 수치가 너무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칼슘이 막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죠. 그럼 이제 고칼슘 혈증이 돼가지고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비타민 D 내성 치료는 절대 혼자 임의로 하지 마시고요. 기능의학 의사와 진료를 통해서 주기적인 혈액 검사, 요 비타민 D 수치도 확인하고 칼슘도 확인하고 아까 부갑상선 호르몬 수치도 확인을 하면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비타민 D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서 비타민 D 저항성을 줄이는 방법은 이런 보조제를 먹거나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이 중요하고요. 아연, 그리고 오메가3, 커큐민, 퀘르세틴, 레스베라트롤 이런 것들이 보조제가 비타민 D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서 비타민 D 내성을 줄이는 역할을 하니까 이런 영양제도 같이 보충을 하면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강도 운동, 인터벌 운동이나 이런 고강도 숨이 헐떡헐떡 거리는 이런 고강도 운동을 하시는 것도 비타민 D 수용체를 활성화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타민 D 고용량 요법을 할 때에는 이제 비타민 D 그 과잉 부작용, 즉 고칼슘 혈증을 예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은 어쩔 수 없이 그 혈액 검사를 주기적으로 하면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검사를 해야지 되겠고요. 그리고 비타민 K2, 비타민 A 이런 것도 함께 보충을 하고요. 불필요한 칼슘을 몸 밖으로 빼내는 역할을 하고 혈관에 있는 칼슘을 뼈로 넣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물을 충분히 섭취를 해야 됩니다. 거의 2리터 가까이, 체중에 따라서 좀 더 늘 수도 있고 줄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2리터 가까이 충분한 수분을 섭취를 해야 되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비타민 D 저항성이 개선이 됐는지 내성이 확인이 됐는지 아까 이제 D 수치하고 칼슘 수치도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비타민 D에 대해서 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사람마다 필요한 용량이 다 다르다. 이게 비타민 D 내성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 있다. 단순히 50에서 80, 70이 가장 좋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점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개인의 몸 상태에 따라서 필요량이 또 다르고 자신의 비타민 D 저항성하고 내성을 확인하고 거기에 맞게끔 비타민 D 최적 용량을 처방받아서 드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D의 혈액 수치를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고요. 저항성 검사도 가까운 기능의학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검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비용은 그렇게 비싼 검사는 아니니까요. 좀 더 나는 비타민 D를 정확하게 섭취를 하고 싶다, 건강관리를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가까운 기능의학병원에 가셔서 문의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타민 D는 단순하게 72 최적 용량이 아니라 비타민 D 저항성을 개선해주는 부갑상선 호르몬을 23 근처까지 떨어뜨려 줄 수 있는 용량이 최적의 용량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제 비타민 D의 그 부작용에 대해서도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D 저항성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